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주님이 주신 그 선물로 하루를 넉넉히 이겨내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잠언 29장 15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악인이 많아지면 죄도 많아지나니 의인은 그들의 망함을 보리라. 네 자식을 징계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또 네 마음에 기쁨을 주리라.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종은 말로만 하면 고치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알고도 따르지 아니함이니라. 네가 말이 조급한 사람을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종을 어렸을 때부터 곱게 양육하면 그가 나중에는 자식인 체하리라. 노하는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성내는 자는 범죄함이 많으니라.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겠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 도둑과 짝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미워하는 자라. 그는 저주를 들어도 진술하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주권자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으나 사람의 일의 작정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느니라. 불의한 자는 의인에게 미움을 받고 바르게 행하는 자는 악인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네, 오늘 말씀은 양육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자녀 양육인데요. 참된 지혜는 인간의 타락에서 나올 수 없고 부모의 적극적인 노력과 말씀의 가르침으로 얻어진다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율법으로 자기 절제와 훈육이 필요하다고 부모의 가르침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막대기와 지팡이로 책망과 견책으로 자녀를 교정하는 의미를 품고 있습니다. 만일 훈육하지 않고 방임하게 되면 결국 그 어미를 욕되게 한다고 오늘 본문에서 나와 있습니다. 누구의 자식, 누구의 자녀인지 사람들은 욕하죠. 즉 자신의 인생뿐만이 아니라 가족과 가문의 수치를 가져다주는 존재가 되게 됩니다. 자녀를 양육할 때 징계와 같이 물리적인 수단을 동원해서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적극적으로 가르쳐야 합니다. 자녀의 성공적인 삶을 위하여서 자녀를 양육하는 부모는 반드시 말씀을 철저히 양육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없이 살아가던 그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말씀의 부재는 백성들을 타락하고 방종하게 만들었습니다. 통제 불능의 상태가 결국 징계입니다. 그러나 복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에 구속하고 속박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의 테두리 안에서 성장하고 번영하고 행복이 보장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운동 경기를 할 때 규칙과 룰이 없으면 그 게임에 재미가 없고 게임 자체를 진행할 수 없게 됩니다. 우리의 삶은 말씀으로 양육될 때 안전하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죄악을 피하게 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죄악에서 건져 주십니다. 말씀의 은혜를 받는 자들은 말씀이 그들의 삶을 죄와 사망에서 건져내 주십니다. 은혜로 살아가는 자의 삶이 바로 구원받는 삶이라는 것이 오늘 잠언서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으로 견책하고 훈육하고 인도하는 것은, 또 인도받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하나님의 지혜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는 것. 오늘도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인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달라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세상의 홍조를 세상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칠 수 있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이 경계지어지고 세워질 수 있는 그런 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말씀 안에 승리하는 살아가는 우리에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구원을 또 이루는 구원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